어제 정경심 씨에 대한 구속 기소 공소장이 공개되면서 상당히 충격적인 일이 하나둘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는 조국 전 장관이 법무부 장관에 임명된 후에도 조국의 아내 정경심 씨는 차명으로 주식 거래를 계속 해왔다는 사실입니다. 자, 이들 부부에게는 대한민국의 법은 무용지물인가 봅니다. 조국 전 장관이 이 정경심 씨의 주식 투자를 알았는지 몰랐는지는 조금 이따가 따져보겠습니다만, 아니 남편이 법무부 장관인데 아내가 차명으로 주식 투자를 했다? 주식 거래를 했다? 이거는 법에 확실하게 저촉됩니다. 부부는 경제 공동체입니다. 그런데 아니 남편이 장관에 임명돼서 장관직을 수행하고 있는데 아내가 주식 거래를 그것도 차명으로 했다면 이것은 정경심 씨뿐만 아니라 조국 전 장관도 법을 어긴 것입니다. 더 기가 막힌 사실은 조국 전 장관 사퇴를 외치면서 대한민국의 젊은이들이, 대학생들이 서울대와 고려대에서 촛불 시위를 벌인 바로 그날도 정경심 씨는 차명으로 주식거래를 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조국 전 장관이 출근하면서 기자들에게 질문을 받습니다. 그때 국민의 채찍질을 받겠다, 이렇게 정경심의 남편 조국 장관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날도 어김없이 정경심 씨는 차명으로 주식거래를 했습니다. 이걸 어떻게 봐야 될까요? 이건 불법이냐 아니냐, 윤석열 검찰이 기소해서 법원이 판결을 어떻게 내리냐를 떠나서 이게 사실이라면 조국 부부는 대한민국 국민들을 우롱한 겁니다. 이런 사람을 법무부 장관에 임명한 문재인 대통령은 국민들한테 석고대죄를 해야 합니다. 진성호의 융단폭격 시작합니다. 조국 전 장관 부부를 융단폭격합니다. 방송에 앞서 아직 진성호 방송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들 계시면 붉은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충격적인 일입니다. 법원에 접수된 정경심에 대한 공소장, 정경심 교수는 대학가에서 촛불 집회가 열렸던 8월 23일에도 주식거래를 했습니다. 당시 서울대와 고려대학교에서는 조국 전 장관을 규탄하는 촛불 집회가 처음으로 열렸습니다. 처음 열린 날입니다. 이날도 어김없이 정경심 씨는 차명 주식거래를 한 것입니다. 자, 이 당시 촛불 집회는 이런 사모펀드보다도 조국 전 장관의 딸 조민 씨의 입시 비리 의혹에 대한 해명을 요구하면서 젊은이들이 분노했습니다. 이게 어떻게 대한민국이 공정한 사회냐, 이렇게 대한민국 대학생들이 울부짖었던 날입니다. 그런데 이날도 어김없이 정경심 씨가 차명 주식 거래를 했다는 것은 정말 국민을 뭐로 보는지 기가 막힐 지경입니다.
자, 그리고 조국 전 장관이 법무부 장관으로 지명된 지난 8월 9일부터 9월 30일까지 정경심 교수는 23회에 걸쳐 종합투자 선물 옵션 방식 등으로 차명거래를 했다고 합니다. 8월 22일에도 정 교수는 주식을 매수하고 선물 옵션 투자까지 했습니다. 이날 조국 전 장관이 인사청문회 준비단 사무실에 출근하면서 가족이 사회로부터 받은 혜택이 컸던 만큼 가족 모두가 조심스럽게 처신했어야 한다 했다. 국민 여러분의 따가운 질책을 달게 받겠다. 더 많이 회초리를 들어달라 이렇게 밝힌 날입니다. 자, 장관 후보자 신분으로 인사청문회 준비단 사무실에 출근하며 남편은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아내는 이날도 어김없이 차명 주식거래 했습니다. 자, 이걸 보면 정말 이 조국 전 장관과 정경심 씨는 어떻게 된 분들인지 모르겠습니다. 또 조국 전 장관은 모른다고 잡아떼겠죠. 그런데 몰랐을까요, 과연? 자, 정경심 씨는 조국 전 장관 일가의 의혹을 수사하기 위해서 전방위적 압수수색을 벌인 8월 27일 그날도 주식거래를 했습니다. 대한민국 언론이 뒤폈습니다. 자, 조국 전 장관 일가의 의혹을 수사하기 위해서 20, 30군데 대대적인 압수수색이 벌어졌는데 그날도 주식거래를 했다는 겁니다. 당신들이야 하든 말든 나 못 잡아가, 나 법무부 장관 후보자의 아내야, 뭐 이런 겁니까? 자, 공소사실에 따르면, 검찰이 밝힌 공소사실에 따르면 그는 이틀 후인 같은 달 29일에도 두 차례에 걸쳐 차명계좌를 이용합니다. 검찰은 차명계좌의 거래 내역을 일일이 확인해 정경심 씨가 관여한 게 맞는지를 검증한 뒤 공소장에 기재했다고 합니다. 또 하나 중요한 사실은 조국 전 장관이 이를 알았느냐는 문제인데, 자, 정경심 씨가 차명으로 이용한 계좌는 단골 미용실의 헤어 디자이너와 페이스북 지인 등입니다. 모두 6개입니다. 그리고 동생 이름도 썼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조국 전 장관이 민정수석으로 임명된 이후부터 이 차명거래를 시작하는데, 자, 이 조국 전 장관이 이것을 알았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정경심 씨가 단골로 이용하는 미용실 그리고 처남 조국 전 장관은 알고 있는 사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조국 장관도 이 차명 계좌를 인지하고 있었을 것으로 검찰은 의심하고 있습니다. 자, 조국 전 장관이 알고 있었다는 사실만 입증되면 금융실명법 위반의 공범이 될 수 있고요. 또 이번에 뇌물 혐의는 뺐는데 뇌물 혐의가 입증이 된다면 조국 전 장관이 주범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엄청난 사실을 일부러 윤석열 검찰은 전략적으로 공소장에 뇌물 혐의를 뺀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지만 어쨌든 이렇게 대학가에서 촛불 시위가 일어나고 조국 전 장관이 인사청문회 사무실에 출근하면서 국민들한테 죄송하다고 하는 그날에도 정경심 씨는 이렇게 차명 주식거래를 했다. 이거야말로 어떻게 해명할 수도 없는 불법입니다. 지금 문재인 대통령의 말, 이런 말이 있죠. 이 과정이 어떻고 결과는 정의롭고 이런 말이 있는데, 지금 과정은 조국스럽고 결과는 문재인스럽다 이런 말이 나온다고 합니다. 이만큼 국민들은 지금 조국 사태로 인해서 문재인 정권의 정의, 공정, 평등 믿지 않습니다. 자, 오죽했으면 검찰의 이 공소장을 보고 이렇게 국민들이 화를 내겠습니까? 대학가의 촛불 시위가 일고 조국 후보자가 인사청문회 사무실 앞에서 기자들 앞에서 이렇게 말하는 그날도 정경심 씨는 차명 주식거래를 한 겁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정경심 씨 측은 이 검찰 공소장에는 사실과 사실이 아닌 것이 뒤섞여 있고 법리에도 많은 문제가 있다 이렇게 주장합니다. 법정에서 진실을 규명하겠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이 말 속에도 우리가 판단할 수 있습니다. 사실이 아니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사실과 사실이 아닌 것이 뒤섞여 있다. 이들도 완전히 거짓말이라고 부인하기에는 워낙 윤석열 검찰이 수사를 많이 해서 물증을 확보했기 때문에 도망갈 수 없었나 봅니다. 어쨌든 다른 걸 떠나서 서울대 고려대에서 처음으로 촛불 시위가 일어나고 인사청문단 사무실로 출근하면서 조국 당시 후보자가 국민들의 따가운 질책을 받겠다, 회초리를 받겠다고 한 그날도 아내는 차명 주식 거래를 했다. 국민들을 정말 개돼지로 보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까? 오만해도 이렇게 오만할 수 있습니까? 윤석열 검찰의 수사 따위는 우리한테 오지 못할 거라고 이렇게 판단한 게 아닐까요? 아무튼 그럼에도 불구하고 윤석열 검찰은 해냈습니다. 앞으로 법정에서 정경심의 변호인들이 어떻게 방해하는지 한번 두고 보겠습니다. 그렇지만 다 떠나서 이 검찰 공소장에 기재된 이런 말들이 진실이라면 정말 정경심 씨는 너무했습니다. 그리고 조국 전 장관이 이것을 몰랐다는 말도 이제는 믿지 못하겠습니다. 조국 전 장관도 구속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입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